알고보면 재미있는 꿀정보 일곱 가지 들어갑니다. 첫 번째, 실화 기반으로 제작됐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 오전 여덟 시 십 분 레바논 베이루트 한국 공관에서 근무 중이던 이 급 서기관 도재승 서기관님은 출근하는 도중 복면 괴한 네 명에 의해 납치돼버리죠. 우리 정부는 레바논 수상 겸 외상인 카라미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십 개월 가까이 되는 시간이 의미 없이 흐릅니다. 후에 납치단들은 일본인 외교관을 납치한다는 것이 잘못해서 한국인을 납치했다며 어쩔 줄 몰라서 방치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괴한들이 요구한 금액은 삼백만 달러지만 한국 정부는 협상 끝에 백만 달러를 지불하고 풀려날 수 있었죠. 이 기간은 자그마치 일 년 구 개월이었다고 합니다. 영화적 설정이고 드라마틱하게 보이기 위해서 짜여진 픽션이겠거니 각본이겠거니 했지만 이 모든 게 사실입니다. 여러분이라면은 피랍되고 십 개월 동안 방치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라면은 피랍돼서 십 개월간 방치된다면은 혀를 깨물. 두 번째, 쇼박스에서 내는 tentpole 영화입니다. tentpole이란 배급사에서 반드시 성공해야 될 영화죠. 축구로 따지자면 월드컵에서 대한민국 손흥민을 출전시키는 격입니다. 더문, 콘크리트 유토피아, 밀수 등 다른 배급사들의 tentpole 영화와 경쟁을 해야 되는데 일단 제작비는 일 등을 했습니다. 해외 로케이션도 한몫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촬영이 중단됐다가 다시 크랭크인 작품이라서 제작비가 근 두 배는 들어갔기 때문이죠. 따라서 손익분기점이 오백만 혹은 육백만이 됐었어야 했는데 백만에서 끝나버렸죠. 극중 빈털터리 된 하정우의 모습은 아마 제작진과 투자자들의 미래를 암시한 것이라고 볼 수 세 번째, 레바논은 프랑스 식민지 시절 중동의 파리라고 불리면서 승승장구했습니다.
닥쳐 빅스비.
그 이유는 바다를 끼고 있는 항구 도시였기 때문이죠. 항구 도시들은 무역과 문화경제로 엄청난 발전을 이룩하고 엄청난 부를 축적했습니다. 지금도 잘 사는 도시들은 항구를 끼고 있죠. 도쿄, 상하이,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부산 등 그렇게 레바논도 굉장히 잘 살았습니다. 극중 나오는 차를 보시면은 벤츠, 비엠더블유 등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 우리나라에서 찾아보기 힘든 차들이며 천구백팔십칠 년 매일경제신문 보도를 보시면은 벤츠와 비엠더블유 가격이 나와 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벤츠는 일억, 비엠더블유는 구천만 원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대치동 은마 아파트가 오천만 원이었으니 아파트의 두 배 값이죠. 중요한 건 벤츠는 지금도 일억인데 은마 아파트는 이십팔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 월급은 이백이고요. 참치김밥은 오천삼백 원이네요. 여러분 저 좀 살려주세요. 네 번째, 레바논 경제는 몰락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있는데요. 레바논은 모자이크 국가로 불리면서 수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이 중 공식적으로 인정한 종교는 총 열여덟 개고요. 그 중에 세력이 가장 큰 종교는 세 개입니다. 마론파 기독교, 시아파 무슬림, 수니파 무슬림이죠. 프랑스 파리에서 천구백사십사 년 독립 이후 대통령은 마론파 기독교, 의회 의장은 시아파, 그리고 총리는 수니파가 각각 맡았습니다. 이들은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종교 단체의 이익만을 위해서 의정활동과 정치질을 하다가 권력의 중심인 기독교인에 대한 무슬림의 테러가 발생하고 마론파 기독교는 무슬림 정당 팔레스타인 난민을 학살하면서 내전이 시작되죠. 그리고 레바논은 몰락의 길을 걷습니다. 저는 묻고 싶네요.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약탈하고 부정부패하는 것이 과연 이들이 믿는 신이 바라는 것일까 하고요. 십자가와 코란을 들고 뚝배기 뚝배기. 다섯 번째, 원래 영화 제목은 피랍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영화를 진행하다 보니 정작 주인공 두 사람이 피랍된 게 아니라 피랍된 사람을 구하러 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목을 바꿨다고 하죠. 또한 비공식 작전을 지은 이유는 한국인을 납치한 상대로 돈을 주고 협상하고 풀어주면은 다른 중동 지역에서도 한국인은 돈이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수많은 동포들이 납치, 인질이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칠 년 아프가니스탄에 가지 말라고 말라고 노래를 불렀는데 기어이 간다고 간다고 노래를 불러가지고 피랍됐다가 국민들의 혈세 육백억을 들여 구출해낸 샘물교회 선교단이 생각나네요. 음, 잘 사냐? 여섯 번째, 극중 테러단체가 일본인인 줄 알고 오재석 서기관을 납치하는데요. 테러단체가 멍청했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의아한 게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최악의 악에서 일본인 야쿠자 기억하시나요? 그분이 바로 오재석 서기관을 연기할 임현국 배우님입니다. 최악약을 보신 분들이라면 어디서 진짜 일본인 배우를 데려왔네 라는 평이 많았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봐도 일본인 같은데 중동 애들이 보면 어떻게 분간을 할까요? 이럴 때 좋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에 일본인 친구가 있으면 한번 시도해보세요. 독도 누구 땅이야? 일곱 번째, 그동안 비슷한 영화가 많이 있었죠. 교섭, 모가디슈, 비공식작전까지 이 중 가장 큰 차별은 유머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겁지만 그럴 법하게 웃긴 이야기들과 상황들이 스토리 자체가 주는 묵직함을 한층 씻어줍니다. 앞선 교섭과 모가디슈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진중하다 보니 어느 순간 질리는 구간이 나오기 마련인데 하정우식 유머와 생활 코미디를 감독님과 협업으로 시놉시스 자체를 수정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선까지 코미디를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일단 감독님이랑 그 한계 라인을 정했었어요.
하정우 배우님은 연기뿐만 아니라 그 전체의 흐름에 얼마나 진심인지 얼마나 관객 입장 생각하는지가 나오는 대목이죠. 자고로 저는 예전에 촬영장에서 감독님께 의견을 제시했다가 집에 가라 그래서 갔습니다. 반드시 성공해서 내가 복수하겠다 했는데 복수는 다음 생에. 총평! 넷플릭스 공개되길 기다렸습니다. 극장에서 봐야 정답이겠지만 저는 은둔 뚠뚠이라 집에만 있어서 못 갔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욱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뚠뚠이가보고있다 비공식작전이었습니다.